안녕하세요. 장로회 신학대학교 김정형 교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런데 오늘 저는 코로나보다 더 힘든 미래의 암울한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 2년째 고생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닥칠 이 문제는 수십 년, 아니 앞으로 인류의 미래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 주제는 기후 문제입니다. 기후 문제는 완전 범죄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가해자가 누구인지 특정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구상의 많은 생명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 때문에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류 전체의 공동의 노력이 필요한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앞장섰으면 좋겠다는 그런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기후 문제와 관련해서 저에게 마음에 아주 깊이 남아있는 몇 가지 장면이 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제가 발견한 것입니다. 작년 이맘때 딱 1년 전인데요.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황사나 미세먼지 없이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었는데요. 몇 날 며칠이고 계속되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있었느냐? 중국에서 또 우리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활동을 멈췄기 때문입니다. 산업도 멈추고 교통도 멈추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멈추니까 생태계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 맑은 하늘을 제가 기억합니다. 또 하나는 인도의 한 해변에서 바다 거북들이 돌아온 사진을 제가 보았습니다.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베네치아 운하의 맑은 물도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을 우리가 작년 이맘때 잠시 경험을 했거든요. 물론 지금은 다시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 우리 사람들이 안식을 하니까 생태계가 살아나는구나. 또 반대로 이렇게 생각도 했습니다. 아, 우리 사람들의 활동이 얼마나 파괴적이고 폭력적인가, 자연을 이렇게 훼손하고 얼마나 서로를 이렇게 파괴하고 있는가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극복을 논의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그거를 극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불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이 일상적으로 얼마나 파괴적인가를 깨닫고 새로운 삶을, 새로운 문명을 만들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관련해서 제가 노아의 이야기에 주목하게 되는데요. 제가 이제 노아 이야기를 읽어볼 때 이 노아 할아버지는 곧 닥쳐올 재앙을 미리 내다본 선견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인류의 탐욕의 삶이 가져올 미래의 재앙을 내다보고 다른 삶을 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다른 생명의 길을 개척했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권유해도 그 사람들이 듣지 않아서 재앙을 당했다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모두 많은 사람들이 곧 기후 재앙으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생명들이 큰 고통을 겪게 될 거다라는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이 예언자들의 목소리를 우리가 귀 기울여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가 앞장서서 듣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새로운 문명을 만들어가는 일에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